네, 안녕하세요. 진도군 진도읍 토산리 토지 매매 소개합니다. 진도군 버스터미널에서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지도로 토지 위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남 진도군 진도읍 토산리 진도 공용터미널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, 진도터미널에서 차량으로 5분 소요, 자전거로는 13분 소요됩니다. 도보로 52분 소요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목 대 면적은 245제곱미터, 약 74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매매가는 평당 40만원이고요. 그래서 2960만원, 3천만원도 안 되는 토지입니다. 해당 토지 관심 있는 분 오룡 아침 부동산으로 연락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